일부터 하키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정말 재밌는 거는 top player들을 딱 보면요. 거의가 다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에 태어난 거예요. 이걸 보면 아, 얘네들은 그러면 십이월달에 태어난 아이들보다 거의 일 년을 더, 그쵸, 연습하고 훈련된 상태에서 십이월달에 태어난 아이들하고 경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 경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일 년이라는 세월이 엄청난 치열한 경쟁이잖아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열심히 노력하고 이렇게 저 뭐야 극성 있는 부모들이 있어도 그렇지만 뭔가 얘네들에게 남들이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그 기회가 주어졌다 이거죠. 바로 그거는 태어나는 거. 그래서 후문이 있어. 이 책 읽고 나서 많은 부모들이 애들 태어나는 것도 조절한다고. 아 진짜. 네, 우리 이런 거 있던 태어나는 것도 막 조절한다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그런 걸 분석하니까 그래, 그거를 봐라. 정말 십이월 삼십일에 태어나는 애하고 일월 이일, 뭐 이월 달에 태어나는 애하고 누가 제, 지가 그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자기가 그게 주어진 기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 년이라는 세월을 더 앞서가서 더 많이 연습하고 더 많이 노력하니까 캐나다의 하키의 top star들이 될 수 있지 않냐 하는 그런 하나가의 의견을 좀 내놓은 게 있어요. 그리고 또 저희들이 그런데 그런 이 사람의 포인트는 그거는 자기가 뭐 당연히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지가 노력해서 얻는 기회가 아니라는 거죠. 그렇죠? 그런 것들이 그 성공의 요소가 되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의문을 던지고 있어요. 이렇게 십만 시간의 법칙이라 해서 그 십만 시간이 성공을 만든다는 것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이 사람의 포인트는 이 사람들의 배경을 한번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. 근데 이 사람이 성공하고 이, 이 약간 차별화된 다른 점이 이것도 하나의 그 요소가 된다는 걸 설명해주고 있었어요. 여러분 이 친구들 잘 알죠? <laughs> 다 그 저기 뭐 Yesterday 제가 참 이렇게 목소리가 좋으면 불러드리겠는데 뭐 Hey Jude, 그렇죠? Twist and Shout. 정말 이 친구들 옛날 그, 그 옛날에 어 어떤 여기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 이 친구들은 이렇게 그냥 그 영국에서 있죠, 리버풀에서 서로 플레이를 했어요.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도 다 이 친구들 비틀즈의 노래는 아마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 친구들을 소개하면서 어, 말콤 글래드웰가 뭐라냐면은 이 친구들은 자기에게 특별한 그 일만 시간을 연습을 해서 노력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예요. 이렇게 처음에 육십 년 얘들 연습하고 할 때는 그 함버그라는 독일 쪽에서 페스티벌에서 어떻게 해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일반 그 공연은 오면 뭐 한 삼십 분 아니면 뭐 한 시간만 끝나잖아. 얘네들은 그 페어에서 하루에 여덟 시간을 넘게 플레이를 한 거래요.
그러니까 그 긴 시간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, 와, 목도 아프겠지만, 그렇지만 그게 자기네들이 플레이를 하면서 다듬어지고 실력을 쌓게 되고 그러하게 됐다는 걸 이렇게 설명해 준 거예요. 그래서 이 비틀즈라는 것은 많은 우리 그 한국도 그러잖아요. 뭐 아이돌들, 뭐 케이팝들 어, 일 년 있다가 싹 없어지고 뭐 잠깐 있다가 없어지고 그런 경우도 많고, 미국에도 이런 밴드 그룹들이 있지만 또 있다가 없어지는 게 맞는데, 얘네들은 지금 몇십 년을 거의 뭐 반세기를 지나서, 그리고 요즘 우리 조카들도 얘네들 알더라고요. <laughs> 그만큼 그 완전 일만 시간에 그 실력들을 쌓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계속 자기네 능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개념 뒤돌아보기도 되는데, 제가 그러면서 과정에서 고등학교 어, 이 학년, 아니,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나는 대학교 가서 뭘 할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님도 이렇게 하시면서 대학교 갈 때 뭘 할까 하면서 그, 아, 그래, 나는 뭔가 좀 빨리 돈을 벌어서 우리 엄마 아버지 호강시켜드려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왜냐면 너무 고생들을 많이 하셨잖아요. 제가 이걸 보고 저도 겪었기 때문에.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의대를 가려고 그랬어요. 아, 의사들 돈 많이 벌잖아. 아, 근데 너무 오래 걸려. 싫어. 그러면은 또 그 다른 친구들은 그때 당시 우리 여자들 그때만 해도 여러분 이게 거의 팔십 년대 초반 그렇잖아요. 일단 여자분들은 어 그때 어, 나는 뭐 간호사 될 거야, 나는 선생님 될 거야, 어, 나는 씨피에이, 어, 다 좋은 거예요. 근데 그때 저 마음에는 어, 여자애들 다 하는 거니까 나 하기 싫어. 왠지 남들이 다 하는 거 내가 싫은 거였어요. 그래서 크, 나는 남들이 안 하는 걸 좀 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때 당시에 또 아는 분들이, 주위 분들이 얘기를 해준 게, 야, 너 수학 잘하잖아, 엔지니어 해라. 어, 뭐 하는 건데? 저 아직도 엔지니어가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수학 잘하면 너 엔지니어링 잘하고 엔지니어는 돈도 많이 번대. 어, 그래? 그래서 제가 궁금하게 된 거예요. 그러면은 근데 제가 공대를 갔는데 지원을 했는데 왜 기계공학을 했냐? 유더블유에서는요, 전자, Electrical Engineering, Civil Engineering, Mechanical Engineering 이렇게 다 있는데 그 중에서 기계공학이 여자가 제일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한 반에 백 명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자애가 한두 명밖에 없는 거야. 예, in those days, electrical engineering 그래도 한 뭐 여섯, 일곱, 여덟 명 정도 되는데 엠이는 제일 기계공학은 제일 없었어요. 그때만 해도. 요즘도 그런데. 그래서 내가 어 그래? 그럼 나 거기 갈래. 왠지 남자들하고 하면 어 내가 도전받을 것 같은 그런 약간 건방진 태도라 그럴까요? 그래서 그래, 나 그거 할래. 뭘 하는지도 몰랐어요. 그래서 그냥 같이 그냥 공부하게 그렇게 된 거예요.